자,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 지금으로 말하면 이런 목사님, 사모님, 간사님 같은 사역자들이야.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일을 앞장서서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지자들이 이런 세상의 일과 단절되고 혼자 골방에서 기도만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전쟁에도 나갔고요. 예배를 준비하기도 했고요. 병자를 고치기도 했고 왕에게 가서 예언을 하거나 정책에 대해서 조언을 하기도 하는 다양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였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열왕기상 18장 2절에는요. 이 하나님이 이 엘리야에게 이야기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자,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우리 주한이가 글씨를 아니까 한번 잘 읽어보세요. 시작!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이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요, 모세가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고 있던 시대예요. 하지만 지금 이 엘리야가 활약하던 이 시대는 왕도 굉장히 악한 왕이었고 그 왕이 이방에서 데려온 왕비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 나라의 근간을 아주 타락하게 만드는 시대였습니다. 만약에 왕이 좀 분별할 수 있었다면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어렵진 않았겠죠. 자, 이 사진이 어떤 사진으로 보이시나요? 전쟁 맞습니다. 눌러주세요. 전쟁은요, 여러 가지의 요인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세계에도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땡. 네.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이스라엘의 전쟁이 있죠. 이게 금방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죠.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엄청 큰 대륙이고 좀 강대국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우크라이나는 농사짓는 넓은 평야를 많이 가진 그냥 거기 붙어있는 땅이었어. 그런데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구나, 이제 우크라이나는 망했어 라고 했는데 지금 2년 넘게 전쟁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얼마 전에는요, 그 작고 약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본토를 공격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와요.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왜요? 전쟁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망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길 거야. 하지만 성경에는 전쟁 또한 하나님이 관여하신다라는 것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이스라엘의 어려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쟁에서 물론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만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래도 패전하지 않는 이유가 있었어요. 아는 친구. 뉴스에서 그 사람을 많이 보여줍니다. 누구였냐면 코미디언 겸 배우 출신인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라는 대통령이 이 우크라이나의 전장에 제일 앞장에 서서 싸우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에이그 배우고 연기하던 사람이 대통령 되면 코미디 되겠네. 전쟁이 났을 때 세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드라마 같은 일이 현실로 일어나다니. 아마 저 젤렌스키 대통령은 제일 먼저 도망갈 거야. 그런데 너무 놀라운 일이 생겼어. 그 젤렌스키 대통령이 그 주변에도 막 엄청난 사람들이 있지 않았을 거 아니야. 대부분 자기들이 이제 알던 또는 이렇게 정치 입문하는 새로운 젊은 이런 정치가들이 대부분이었다면 그들이 양복을 벗어던지고 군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 도망가지 않고 최전방 지하 벙커에 본부를 만들고 국민들에게 방송을 해. 나는 우크라이나 떠나지 않을 겁니다. 나는 대통령으로 우리나라를 지킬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연설하고 그는 지금까지도 우크라이나 안에 숨어서 이 전쟁을 이끌고 있습니다. 전쟁에서는요, 이런 리더자가 매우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왕이 되느냐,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느냐, 어떤 사람이 나의 리더가 되느냐, 어떤 사람이 교회의 머리가 되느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것은 그 일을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못하느냐가 결정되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도 이 문제가 생겼어요. 아까 말한 이세벨이라는 왕비는 바알이라는 아세라라는 신을 가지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한 왕이 들어오고 여러 나라에서 왕비를 데리고 오면서 그들이 섬기던 신까지 받아들여. 그래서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가 만연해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옳지 않다고 얘기하셨어. 그래서 모세를 통해 이루셨던 그 일을 이 엘리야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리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갈멜산의 이 바알신을 섬기는 이 사람들을 모이도록 합니다. 이 이세벨이 얼마나 독한 여자였냐면 왕비이면서도 이 엘리야를 죽이지 않고는 자기가 살 수 없다며 이 선지자를 가만두지 않으려고 이를 바득바득 가는 왕비였어요. 왕비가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경찰만 와도 떨리는데 왕과 왕비가 엘리야를 잡아 죽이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닌다면 아마 웬만한 사람들은 다 살지 못할 겁니다. 근데 엘리야는 그 반대였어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 엘리야는 이 바알신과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 한 명 대 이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 850명이 갈멜산에 모이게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똑같은 제단을 두 개 돌로 쌓아서 그곳에 제물을 올리고 불을 내려서 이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진짜 신임을 인정해라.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불을 안 내리면 그 사람들은 여기서 바로 그냥 다 죽는 거야 하고 합니다. 자, 이 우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몸을 찢고 부르짖고 떼굴떼굴 구르며 몸에 피를 내며 부르짖습니다. 마치 무당이 칼 위에서 춤을 추고 돼지를 찔러서 구슬하듯이 몸을 상처내고 피를 내면서 울부짖는 거야. 그래서 불이 내렸을까요?
불이 내렸다. 안 내렸다. 주찬이만, 윤석이만, 대건이, 승효? 손 들었어요? 맞습니다. 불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어요. 여기서 진짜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지 않으면 엘리야는 죽겠죠. 하지만 엘리야가 지금까지 담대하게 이 전쟁, 영적 전쟁에 참여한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제단에 물을 붓습니다. 그것도 4번이나 부어요. 물은 그 제물을 적시다 못해 돌 제단을 흘러서 바닥에까지 고이게 됩니다. 젖은 나무를 태우기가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은 잘 모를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첫 번째, 하나님에게 어떻게 기도했는지 자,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진정 이스라엘의 종이신 것,
알려주세요. 두 번째,
자신이 그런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
알려주세요. 세 번째,
모든 것은 주의 말씀대로 이어.
알려주세요. 이스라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1.1획도 바뀌지 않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엘리야의 제단에 불이 내립니다. 불이 막 꽉꽉꽉 내렸을까요? 찌지직 내렸을까요? 촉촉촉 내렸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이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 아니요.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불이 내려서 제물을 태울 뿐만 아니고 제단까지 태워서 물이 모두 말라버렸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우상을 섬기도록 하고 거짓된 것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믿게 했던 거짓 선지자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하나님 너무 잔인해요. 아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죽습니다. 현정이도 이제 나이 들면 죽어요. 사모님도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죽어요. 이거는 영원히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죽음은 우리가 피할 수 없지만 내가 죽은 이후의 삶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로, 귀신을 섬긴 자는 귀신의 나라로, 나를 섬긴 자는 내가 책임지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나를 죽은 이후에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걸 아는 자는 하나님의 주인된 곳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없다고 오히려 핍박하고 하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이 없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곳은 어디일까요? 지옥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곳이 천국이면 하나님이 없는 곳은 아무것도 아닌 곳이 아니라 지옥이에요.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는 곳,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 그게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 가면 바닥.
<laughs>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을 때, 내 생명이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자, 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 신이 가짜였고 내가 이대로 우상 섬기고 죽다가 이렇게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한다는 걸 알았다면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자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예수 이름에 감사해야 돼요. 엘리야는 이 이스라엘 시대에 하나님께 가장 크게 쓰임받은 선지자입니다. 율법을 모세를 통해 완성하셨다면 이 하나님의 역사는 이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시작하신 거예요. 엘리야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는 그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화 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이루어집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됩니까? 따라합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나는 예수의 이름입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십니다. 내가 밥을 먹을 때나 화장실을 갈 때나 침례를 받을 때나 예배를 드릴 때조차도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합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그랬을 때 이 엘리야처럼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엘리야처럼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일에 리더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두려워하고 긴가민가하고 그럴까 의심하고 소심하고 때로는 시험 들어서 아, 교회 안 가 이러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해요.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 좋은 장수를 만나면 됩니다. 좋은 리더자를 만나면 돼요. 여러분이 이 삶을 사는 동안 영적 전쟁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때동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매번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어떨 땐 넘어져요. 재수없게 다치기도 해요. 어떨 때는 하나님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떨 때는 갑자기 우울하기도 하고 갑자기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 오직 예수 이름 붙잡고 예수 이름이 나의 힘이 되고 나의 리더자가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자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잊어버리지 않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아는 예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치유, 회복, 세워주심의 은혜가 이 시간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붙들고 정말 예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